지금 시간이 9월 13일 12시 56분인데요. 오늘 일이 있어가지고 좀 밤늦게 수업을 준비하다 보니까 이제 교과서 읽고 막 자료 조사하고 노트 필기 어떻게 할까 막 이렇게 판서 구조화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이제 1시간 가까워지고 있네요. 설마 이런데도 수업 안 듣는 거 아니죠? 수업 다 잘 듣겠죠? 자, 잘 집중해 주시고 절대 이렇게 핸드폰 딱 켜놓고 핸드폰에 딱 책상에 놓고 온 다음에 롤이나 뭐 배그 같은 거 하시면 안 돼요. 자, 집중해서 교과서 노트 꺼내주시고 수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7차시 교과서 한 144쪽이고요. 나폴레옹 주제로 한번 같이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프랑스 혁명을 배웠는데요. 프랑스 혁명을 마지막에 집권한 사람, 프랑스 혁명 끝날 때 이제 프랑스 혁명의 마지막을 장식한 사람이 나폴레옹인데요. 아마 이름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 프랑스의 영웅으로 기억되는 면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또 혁명의 마지막을 장식한 역사 인물, 그리고 우리는 이제 사진과 함께 잘 알고 있는데, 참고로 나폴레옹은 정말로 대단한 전쟁의 영웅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뒤에 프랑스 혁명을 이끌었던 역사에서는 조금 아쉬운 점도 있는데요. 이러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한번 나폴레옹에 대한 일화, 하나 이야기를 해주고 넘어가려고 해요. 그래서 옛날에 나폴레옹에 관련된 다큐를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요. 나폴레옹은 진짜로 여러분 프랑스 여기 보시면 코르시카라는 섬인데 당시 정말로 프랑스의 변방이었어요. 그러니까 약간 프랑스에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차별받는, 너 저기 저 코르시카 섬 사람이잖아 하면서 약간 이제 차별받고 좀 멸시받던 그런 출신의 청년이었는데요. 이제 나폴레옹은 군대 입대를 해요. 군대 입대를 해서 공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이제 포병 장교로서 좀 공을 세워요. 대포를 좀 잘 운영을 했거든요. 근데 나폴레옹이 공을 세우니까 당시에 나폴레옹을 지휘관, 당시 대장이 이걸 좀 시기합니다. 아, 저놈이 말이야, 코르시카 사람, 저 코르시카 촌놈이 말이야, 싸움을 좀 해. 아, 근데 저놈 자꾸 승승장구 할 때마다 좀 불안한데? 약간 이런 질투와 시기가 있었죠. 그래서 이때 전투를 딱 하게 됐는데 나폴레옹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야, 너 이번에 전투에 참여하지 마. 너는 예비군을 이끌어. 그래서 후방에 대기해 라고 합니다. 예비군이 뭐냐면 여러분, 좀 나이가 많거나 좀 전투하기는 어려운 상황에 빠진 병사들, 뭐 부상이 있거나 나이가 많은 이러한 병사들이 예비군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들의 역할은 그냥 뒤에서 후방에서 좀 기지를 시키거나 좀 약간 보급을 해주는 뭐 이런 역할이었어요. 여기서 나폴레옹 전투에 참여하지 못하게 된 거죠.
근데 이제 딱 봤더니 나폴레옹의 지휘관이 대패하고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이때 나폴레옹은 결심을 해요. 아, 이건 기회다. 내가 지금 우리 부대가 패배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걸 역전해서 승리한다면 이것은 나에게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발상의 전환인 거죠. 여러분이었다면 우리 부대가 다 패배하고 있는데 내가 가진 부대는 싸우기 어려운 부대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투를 하겠다. 그걸 임하는 자세는 정말로 그 기지가 대단했던 건데, 문제는 예비군이었어요. 예비군들은 전혀 싸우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이때 나폴레옹이 그 예비군들을 향해 얘기를 해요. 싸우기 싫어하는 예비군들. 자, 여러분 우리가 싸우러 갑시다 라고 했을 때 예비군들은 당연히 제가 왜 갑니까? 거기가 다 죽어요. 전투명령도 지금 져서 돌아오고 있는데 우리가 왜 갑니까? 라고 했겠죠. 이때 나폴레옹이 뭐라고 하냐면, 지금부터 나는 승리하러 갈 겁니다. 여러분은 내 뒤에서 나의 승리를 함께 지켜봐 주십시오. 단 만약 내가 도망을 간다면 나를 제일 먼저 쏴 죽이십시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폴레옹은 목숨을 아끼지 않고 내가 돌격하겠다. 그래서 나를 따라만 와라 라고 한 거죠. 그래서 이때 나폴레옹이 정말로 맨 선봉장에서 돌격을 했고, 이때 그 모습에 감명을 받은, 어떻게 보면 나폴레옹의 그 통솔력에 감명을 받은 예비군들이 뒤따라서 전투에 승리를 하게 됐고요. 이때 전투가 딱 끝났을 때 나폴레옹 몸에서 총알도 막 이제 박힌 상태로 큰 부상을 입은 상태로 그 전투의 승리를 이끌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러한 용기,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런 발상의 전환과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의 그런 시각, 통찰력, 그리고 가장 뛰어났던 거는 그 부하들의 마음을 이끄는 통솔력이었죠. 이러한 전쟁의 영웅으로서 나폴레옹은 승승장구하게 됐고요. 이후 프랑스 혁명의 말미에 프랑스를 지배하는 지도자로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나폴레옹이 등장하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폴레옹이 등장한 배경을 보시면요. 자, 프랑스 혁명 잠깐 복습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당시에 프랑스 왕실, 특히 루이 16세 시기에 정말로 왕실의 사치와 향락, 그리고 미국 전쟁을 도와주는 바람에 돈이 없었다. 그래서 제3신분, 당시에 평민들한테 세금을 왕창 뜯었더니 세금이 당시 3신분이었던 평민들이 들고 일어난 게 바로 이 프랑스 혁명이었고요. 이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함으로써 이제 그 혁명의 과정이 시작되었다. 그런데 이 혁명을 이끌었던 인물이 바로 로베스피에르고, 이 로베스피에르는 루이 16세를 처형하고 그 이후에 혁명을 주도했는데, 문제는 당시에 이 혁명이 좀 성공적이지 않자 당시에 혁명파에서도 좀 불만이 생겼고, 로베스피에르 그리고 혁명이 진행될수록 다른 나라, 특히 오스트리아, 프로이센 같은 나라들이 우리나라에도 저 혁명이 전해져서 내가 죽지 않을까, 또는 우리 국민들이 입헌군주정으로 바꾸지 않을까라는 우려 속에 프랑스를 공격했다. 그래서 프랑스가 내부, 외부적으로 혼란스러우니까 로베스피에르는 이러한 프랑스 혁명, 지금 내부적으로 혼란스럽고 외부에도 지금 공격이 있는 이 상황이 계속되면 이건 실패할 수밖에 없다. 이거를 빠르게 끝내야 된다라고 해서 로베스피에르는 혁명에 반대하는 내부 세력들을 싹 다 죽여버리는 공포 정치를 실시했습니다. 그러자 로베스피에르 이 단두대로 다 죽여버렸던 거죠. 그러자 당시 로베스피에르의 이런 공포 정치에 반발을 했던 당시 혁명파 세력이 로베스피에르를 죽이고 나서 총재 정부 5명의 대표를 뽑아서 어떻게 보면 독재자가 없이 이 혁명을 계속 이끌어가는 권력을 분산시켜서 이끌어가자 총재 정부를 탄생시켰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밖에서는 오스트리아, 프로이센 같은 왕정 국가들이 어떻게 왕을 죽일 수 있어? 너네는 제정신이 아니야! 라고 쳐들어오게 되었고 또 내부적으로도 혼란은 계속되었다. 이때 등장한 사람, 바로 이 전쟁의 오스트리아 그리고 프로이센이 막 쳐들어올 때 이들을 물리쳤던 영웅이 탄생합니다. 그게 바로 앞에서 얘기했던 나폴레옹이었죠. 당시 나폴레옹이 이제 전쟁에서 승승장구를 하니까 국민들에게서 지지가 엄청났습니다. 그래서 나폴레옹은 당시의 그런 지지 그리고 자신의 군사력을 뒷받침하여 쿠데타를 일으키는데요. 쿠데타란 무엇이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혁명이라는 게 잘 보세요. 혁명이라는 게 세상을 뒤바꿨다 라고 보시면요. 쿠데타는 세상 그대로 있어요. 단 지배층 사이에서 권력 구조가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프랑스 혁명이라고 불리고 있잖아요. 이거는 평민 신분이 왕을 죽이고 당시에 공화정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이제 평민들이 정치에 직접 참여하게 되었기 때문에 혁명이라 평가하고요. 나폴레옹을 왜 쿠데타라고 표현을 하냐면 나폴레옹 그 당시에 군부 지도자였습니다. 이 군부 지도자가 5명의 총재를 물리치고 자기가 혼자 집권을 하게 됐거든요. 여전히 뭐 평민들은 똑같아요. 삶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배자 사이에서 권력 구조가 바뀌었다. 이것을 쿠데타라고 하는데요. 참고로 여기에 한 가지 더 쿠데타의 기준이 붙어요. 비합법적인 수단 또는 방법을 사용했을 때 쿠데타라고 합니다. 나폴레옹은 당시에 군대를 이끌고 가서 총재 정부를 물리치고 내가 이제 여기를 다스릴 거야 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때 스스로 통령, 나폴레옹 그 이후에 통령에 취임을 하는데 이때부터 이제 나폴레옹의 집권이 시작되었습니다. 5명의 총재 정부를 무너뜨리고 쿠데타에 성공한 나폴레옹은 통령에 올랐고 이 시기를 통령 정부라고 하는데요. 당시 통령이란 뜻은 여러분 지금도 대통령이라잖아요. 통령이라는 것은 전체적인 나라를 통솔하고 또 명령을 내린다. 즉 나라를 다스리는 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통령정부 시기 나폴레옹은 당시의 내부 혼란, 과제가 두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 과제는 혁명이 진행되면서 혼란스러움, 당시 내부적인 혼란, 뭐 왕도 죽이고 당시 왕당파 세력도 죽이고 막 평민 신분이 등장을 했지만 여전히 내부는 혼란스러웠다. 가난하고 못 살았다. 이 내부 혼란을 어떻게 내가 수습할 수 있을까? 이게 첫 번째 과제였고, 두 번째 과제는 왕을 죽이는 순간, 루이 16세를 죽이는 순간 주변에 있는 왕정 국가들이 프랑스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백성들이 혹시라도 프랑스 혁명의 결과를 듣고 나를 죽일지 않을까? 뭐 무너뜨리지 않을까? 우리 정부도 공화정이 되면 안 되지 라고 하면서 당시에 수많은 나라들이 공격했다. 그러니까 나폴레옹이 이 두 가지 과제, 내부의 혼란을 어떻게 수습하며 외부의 적을 어떻게 물리칠 것인가, 이게 과제였는데, 우선 내부의 혼란 수습하기 위해서 정말로 빠른 개혁들을 펼칩니다. 특히 뭐 근대 개혁을 실시하는데요. 뭐 은행이라든지 아니면 근대 보통 교육을 실시함으로써 당시 국민들을 안정화시킵니다. 경제적으로나 또는 문화적으로, 교육적으로도 좀 약간 안정화를 시키는 당시의 법과 제도를 실시했고요. 특히 나폴레옹은 나폴레옹 법전이란 걸 만들었는데요. 이 법전 굉장히 중요해요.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냐면 당시에 프랑스 혁명이 구제도의 모순, 즉 3신분만이 세금을 낸다, 이거 불평등하다 해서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이 나폴레옹 법전에 써놔요. 뭘 써놓냐면 우리 프랑스는 자유를 추구하며 또한 평등하다라는 가치를 내세운 법전을 만듭니다. 이게 바로 나폴레옹 법전이었고요. 이 나폴레옹 법전을 통해서 당시 프랑스는 자유와 평등의 나라가 되었죠. 그래서 나폴레옹은 이렇게 내부적인 혼란을 좀 잘 수습했어요. 그리고 외부에서 쳐들어오는 적들을 전투에 임해서 다 물리쳐버립니다. 그래서 당시에 국민들이 엄청나게 지지를 하게 돼요. 야, 나폴레옹 지도자가 되었더니 정말 빠르게 내부의 혼란을 수습하고 외부의 적들을 물리쳤다. 역시 나폴레옹 최고구나 하면서 나폴레옹 굉장히 숙여 이렇게 올려 세웁니다. 그래서 당시에 나폴레옹이 투표를 실시해서 나 황제 될래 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국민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얻고 스스로 이제 황제에 취임을 하게 되는데요. 어떻게 보면 프랑스의 이제 좀 특이한 구조죠. 왕이 다스리던 나라에 혁명이 일어나서 공화정이 됐는데 그 공화정 다음이 황제, 나폴레옹 제정식이에요. 근데 그만큼 나폴레옹이 엄청나게 지지를 받았다. 선생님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죠. 당시 국민들의 최대의 관심사는 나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근데 그거를 나폴레옹이 보여준 겁니다. 당시에 강한 나라, 강한 프랑스를 보여준 거고, 당시에 이런 지지를 바탕으로 나폴레옹은 황제가 되었다라는 것. 이렇게 나폴레옹은 승승장구할 줄 알았지만 몰락하게 됩니다. 왜 몰락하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륙 봉쇄령인데요. 당시에 나폴레옹은 정말로 당시에 프랑스, 지금 지도에서 보시면 이 라인 동맹이 보이시죠? 이 라인 동맹, 특히 이 오스트리아 프로이센인데, 이러한 오스트리아 프로이센 이 밖에 이 라인 동맹에 있는 나라들과 싸워서 엄청나게 대승을 거둡니다. 다 이겨버려요.
그런데 딱 한 나라를 이기질 못합니다. 바로 어디냐면 영국이죠. 영국과 전투를 했는데 이때 져요. 그래가지고 당시 나폴레옹이 아, 저 영국 이기고 싶은데 싸움이 안 되네. 그리고 이때 영국은 섬이잖아요. 여기 건너가려면 엄청난 해군이 필요한데 당시 영국 해군과 싸워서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폴레옹은 결심을 내려요. 그래, 영국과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다면 아예 쟤들을 고립시켜서 말라서 씨를 말려버리자 라고 합니다. 대륙 봉쇄령을 펼치는데요. 이게 뭐냐면 유럽의 어떤 국가든 영국과 교류하지 말라라는 대륙 봉쇄령을 내립니다. 당시에 근데 이걸 어긴 나라가 있었어요. 바로 어디냐면 러시아였습니다. 왜냐면 러시아는 그 당시에 지금 보시면 유럽에서 내륙에 위치해 있잖아요. 영국과 교류하지 않으면 뭐 물건을 받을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당시에 영국과 계속 교류를 했죠. 그래서 나폴레옹은 결심을 합니다. 러시아를 공격하기로. 이때 나폴레옹은 러시아를 공격하는데 정말로 한 가지 실수를 하죠. 한 가지 실수라기보다는 판단을 착오합니다. 처음에 좀 러시아를 점령했어요. 러시아도 점령하고 이기는 줄 알았어요. 이기는 줄 알았는데 이때 러시아를 딱 영토를 쳐들어가고 러시아를 점령하던 나폴레옹이 한 가지 판단 착오, 바로 뭐였냐면 겨울, 러시아의 그 추운 겨울이 얼만큼 무서운지 몰랐던 거죠. 이때 프랑스 군인들이 그 러시아의 추위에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나폴레옹의 군대가 철수하게 되었고요. 이때 러시아에게 패배하였고 그 결과 나폴레옹의 육군이 약해지면서 당시에 나폴레옹이 원래 지배를 받던 또는 나폴레옹의 항복을 했던 나라들 또는 동맹국이었던 나라들이 다시 나폴레옹의 프랑스를 공격하기 시작됐습니다. 결국 나폴레옹은 이때 어떻게 전쟁에서 지게 되었고 다른 섬으로 유배를 당해요. 이때 한번 유배 당했다가 탈출해서 돌아오거든요. 또다시 전쟁이 지는 바람에 또 유배 당해서 쓸쓸하게 나폴레옹 그 섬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당시 나폴레옹은 프랑스 혁명이 시작되고 좀 혼란스러운 상황을 내부적으로 수습하고 외부적으로는 다른 나라와 싸워서 전쟁에 승리함으로써 프랑스 혁명의 마무리를 짓고 있었다. 하지만 무리한 러시아 원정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다른 다시 프랑스 혁명에 반대했던 왕정 국가들에 의해서 체포를 당했고 먼 지역으로 유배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왕정 국가들은 프랑스를 다시 왕위를 올려라. 그 루이 16세가 죽었으니 그 루이 16세의 가문에서 다시 왕을 뽑아서 프랑스의 왕정 복구를 결정합니다. 다시 프랑스 혁명은 프랑스 혁명으로 이제 왕을 죽였지만 어떻게 보면 나폴레옹이 몰락함으로써 다시 왕이 부활하는 왕정 복구가 되는데, 과연 프랑스 혁명이 실패한 것일까? 또는 성공한 것일까? 이거 굉장히 좀 논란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프랑스 혁명이 성공했다면 공화정으로 계속 나아갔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다시 왕이 다시 복귀했잖아요. 다시 왕이 돌아왔으니까 왕족이 새로 생기고 다시 왕이 지배한 체제로 바뀌니까 프랑스 혁명이 실패한 거 아니야? 라고 보는 입장도 있고요. 아니야, 프랑스 혁명은 자유주의와 민주주의의 가치를 널리 알렸어 라고 하면서 성공한 거야. 세상을 바꿔버렸어 라고 하는데 지금부터 선생님 얘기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좀 성공한 측면의 그 결과를 한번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프랑스 혁명은 과연 실패했을까라고 보기에는 그 이후에 유럽 역사를 많이 바꿔놨어요. 우선 어떻게 바꿨냐면 프랑스 혁명의 정신을 널리 널리 퍼뜨렸는데요. 당시에 나폴레옹은 여러분 이 주변 나라 쳐들어갈 때 명분이 뭐였냐면 우리 프랑스 혁명의 정신, 이 민주주의의 가치, 자유주의의 가치를 널리 알리겠다라고 하면서 주변 국가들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쪽을 점령해서 프랑스 혁명의 정신을 알렸는데요. 당시에 여러분 옆에만 있었어도 야, 프랑스에 지금 난리가 났대. 왜 난리가 났대? 라고 물어봤을 때 지금 프랑스의 사람들이, 평민들이 그동안 1신분, 2신분에 치여서 세금을 내는 이런 건 잘못됐어. 우리의 재산을 지켜야 돼. 우리의 생명권을 지켜야 돼. 우리의 행복 추구를 지켜야 돼. 라고 하면서 혁명을 일으켰대. 라는 이러한 자유주의 사상이 널리 널리 퍼지게 되었고요. 이때 또 나폴레옹이 이러한 유럽 대륙을 정복하고 지배를 하게 되니까 이때 프랑스 사람들이 그 마을에 곳곳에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곳곳에, 곳곳에 들어가면서 얘기를 했겠죠. 지금 우리는 왕이 없어. 우리는 공화정이야. 우리는 민주주의야. 라면서 자유주의 가치를 널리 널리 전파시켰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이후 프랑스 혁명 이후에 프랑스뿐만 아니라 이 오스트리아, 프로이센 이 다양한 국가들에서 혁명이 계속 일어납니다. 혁명이 일어나고 당시에 왕정체제는 점차 점차 무너지게 되었고요. 오늘날 같은 약간 민주주의 체제가 형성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나폴레옹이 다른 나라에 침입하면서 다 새로운 사상이 생겨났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면 민족주의입니다. 민족주의. 여러분 민족이 뭔가요? 여러분은 어디 민족인가요? 라고 물어보면 아마 한민족입니다 라고 할 거예요. 한민족이라는 것은 아주 오랜 전부터, 죄송해요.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서 지금 발음이 꼬이는데, 오래전부터 하나의 나라 또는 하나의 지역에 한 역사를 공유한 사람들을 의미한다고 보면 되는데요. 그 전까지 여러분, 유럽은 약간 민족이란 개념이 좀 약했어요. 이 말이 뭐냐면 유럽이란 나라는 원래 지금 약간 지방 분권적, 그리고 영주가 한 마을 다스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원래 안성 사람이야, 약간 이렇게 지역주의가 좀 강했지, 뭐 우리는 프랑스 사람이야, 우리는 오스트리아 사람이야, 뭐 이런 국가의 개념 또는 민족의 개념이 조금은 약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어떤 문제가 생겼냐? 프랑스의 나폴레옹이 주변 나라들을 쳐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주변 나라를 쳐들어가면서 점령을 했고 강제적으로 이렇게 동맹국을 만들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쳐들어갔던 공격을 받은 나라들에서 어떤 생각이 생기기 시작했냐? 지금 우리 프랑스가 쳐들어왔다. 다른 나라가 쳐들어왔다. 우리 이 지역에 옛날부터 살던 사람들이여 일어나자. 같은 언어와 같은 역사를 가진 사람들이여 우리 같이 프랑스로부터 지켜내자 라고 하면서 뭐 게르만족, 우리는 라틴족, 뭐 이탈리아 민족, 스페인 민족, 뭐 이런 식으로 옛날부터 역사와 언어를 공유한 사람들끼리 똘똘 뭉쳐서 프랑스를 막아내자라는 이러한 민족주의가 형성되었고 전파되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 근대 유럽의 국가 체제의 틀을 갖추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랑스 혁명 과연 실패한 것인가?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아니야, 프랑스 혁명은 다시 왕정이 돌아오긴 했지만 그 이후에 프랑스에도 왕정이 무너졌으며 프랑스뿐만 아니라 수많은 유럽 국가들의 자유주의 사상이 퍼져나가면서 왕정은 무너졌고, 또한 민족이라는 개념이 형성되면서 오늘날 유럽의 뿌리가 된, 어떻게 보면 오늘날 유럽의 국경이 생기고 민족이 생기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프랑스 혁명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까지 프랑스 혁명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 있는 그림 하나 있어가지고 그 설명 한번 하고 갈게요. 고야, 스페인의 유명한 화가 고야가 그린 건데요. 지금 이거 교과서 144쪽에도 나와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나폴레옹이 당시 여기 있던 에스파냐를 쳐들어와요. 쳐들어와서 점령한 다음에 왕을 바꿔버려요. 그러고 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에스파냐 점령, 간접적으로 지배하게 되는데, 이때 수많은 스페인 사람들이 여기에 반발해서 반란을 일으켰는데, 이때 그 반란을 잔인하게 진압합니다. 이때 엄청나게 많은 스페인 사람들이 그 반란에 가담해 다 죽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민족주의가 생긴 겁니다. 즉, 그 전까지 여기는 뭐 사람들이 우리는 뭐 마드리드 마을 사람이야 뭐 이렇게 각자 지방정의 색깔이 강했는데, 프랑스가 쳐들어오면서 여기 휩쓰면서 감히 우리 민족, 우리나라 사람들 다 괴롭혀 하면서 민족주의, 스페인 지역에 민족주의가 생겼다. 뭐 이런 식으로 나폴레옹 침입은 다른 나라들의 민족주의의 배경이 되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까지 프랑스 혁명의 과정 그리고 나폴레옹의 집권까지 알아봤는데, 선생님이 하나 여러분에게 걱정되는 부분은 아마 이거 수업 때는 아 그렇구나 하고 이해가 됐을 텐데, 혼자 만약 교과서를 보거나 또는 혼자 노트 정리된 걸 보잖아요.
이해가 어려운 친구들 또는 선생님 말했죠. 이해가 됐다는 것은 이 요약 정리 또는 교과서를 보고 내가 말로 설명을 할 수 있어야만 내가 이걸 내 걸로 만든 겁니다. 내 지식으로 만든 거예요. 이번 시간은 아마 좀 짧을 거예요. 평소보다 좀 짧게 영상 제작될 거거든요. 시간을 보니까 좀 짧은데 대신 여러분 짧은 대신 한 가지 자발적인 과제가 있습니다. 선생님 뭐 검사하는 건 아니고요. 아, 노트는 꼭 해야죠. 노트 정리해서 꼭 올려주시고 자발적으로 노트 정리 자발적으로 꼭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여러분이 지금 노트 6차시, 7차시 노트 정리를 할 때 한번 교과서를 천천히만 읽어보세요. 읽어보면서 더 내가 살을 붙일 수 있으면 더 한번 더 추가해서 쓰고요. 만약에 내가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된다, 프랑스어 뭔 말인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선생님 수업을 다시 보셔도 되고, 또는 뭐 프랑스 혁명 유튜브에 검색하셔서 다양한 선생님도 한번 다양한 걸 좀 많이 봤거든요. 설명이 잘 된 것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꼭 보면서 좀 배경 지식을 확대해서 여러분 것으로 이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